안녕하세요. 풀랑과수원입니다. 이 앞에 보이고 있는 이 어마무지하게 큰 옹기 항아리는 한 100년 가까이 된 그런 장독대입니다. 확실히 뭐 연도가 몇 년도에 생산되었는지 뭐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엄청 오래된 것은 사실입니다. 이 장독대를 뭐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여기에다가 사과식초를 만들고 있어요. 이렇게 누렇게 보이는 것은 꿀벌 똥입니다. 이 앞에 보면 꿀벌 있죠? 요게 뭐 봄 되면은 날아와서 똥을 쌉니다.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자, 아리수 사과하고 설탕을 한 조금 섞어 가지고 식초를 만들고 있습니다. 뭐 전문적인 기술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사과가 아직도 뭐 다 분해는 되지 않았네요. 발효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. 와, 무슨 엄청난 가스가 막 저희 콧구멍으로 인정사정 없이 막 들어옵니다. 어우, 이건 뭐 특이한 가스 냄새입니다. 홍어를 삶아서 먹는, 그 홍어를 안 먹어봐가지고 특별히 진짜로 그 홍어 맛이 그런 맛이 나는지는 모르겠는데, 발효가 엄청나게 되고 있습니다. 사과 식초가 잘 돼가지고 건강한 먹거리를 제가 한번 성공하면 좋겠네요. 와, 대단합니다. 가스가 막.
이렇게 보면 미생물들이 지금 어마무지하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공기를 좋아하는 미생물도 있고 공기를 싫어하는 미생물도 있어요. 그런데 식초는 잘 모르겠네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